여호수아 4장 1절로 7절 말씀 교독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강을 건너간 후에 여호와께서 기념비를 세우게 하신 것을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1절서 3절 말씀 보면요, 여호와께서 먼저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무사히 요단강을 건넜고 그 요단강을 건넌 후에 건너자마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각 지파에 한 사람씩 12사람을 택하여 2절 말씀에 요단강 가운데로 다시 보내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강 가운데로 가서 각각 돌 하나씩 가져다가 오늘 머무는 숙소에 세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무엇을 해야 할지 가르쳐 주시죠. 이 생각은 여호수아는 하지 못했습니다. 내가 이걸 가져다가 뭔가 기념을 세워서 이거 남겨야 되겠다라고 그렇게 여호수아가 생각을 못했는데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먼저 말씀을 하신 것이죠. 저는 이걸 보면서 하나님께서 참 세밀하신 분이세요. 그래서 영적 지도자가 해야 할 일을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에게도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분이세요. 하나님은 그래서 살아계신 분이시고 역사하시는 분이시다. 우리가 이제 이 말씀을 가지고 이렇게 설명을 하죠. 하나님 살아계시는데 우리하고 함께 하시면서 그냥 계시는 게 아니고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지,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 우리에게 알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여기서 또 볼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12명 대표 불러라 이렇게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즉각 순종합니다. 각 지파에서 한 사람씩 12사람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전합니다. 강 가운데로 들어가서 지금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궤를 메고 서 있다. 그렇지 않냐? 그러니까 그곳으로 가서, 그리고 한 가운데거든요. 그 가운데로 다시 가가지고 그 궤 앞에 있는 그 돌들 중에서 하나씩 어깨에 메고 다시 돌아와라. 그래가지고 오늘 밤 우리가 수경하는 이곳에 가운데다가 이 돌들을 쌓아놓으라. 이렇게 말씀을 전합니다. 여호수아는 12 대표에게 여호와의 말씀대로 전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받은 대로 전하는 것이죠. 그래서 영적 지도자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전하는 스피커 역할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그대로 전한 것처럼 영적 지도자의 역할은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전하는 거죠. 더하지도 말고 덜하지도 말고. 그래서 중요한 게 전하는 소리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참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다라고 하면서 말씀하신 부분을 보면 제대로 하나님께 받은 대로 소리를 전하니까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마음에 들었다는 그 의미이지 않습니까? 참 좋은 소리다. 그 좋은 소리는 하나님께 받은 대로 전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영적 지도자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전하는 것, 이게 가장 중요한 역할입니다. 세 번째로 보면 6절 7절 말씀에 이것이 무슨 의미일까? 이제 궁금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의미에 대해서 여호수아가 해석한 것을 전달합니다. 이 12돌은 후일에 자손들에게 표징이 될 것이다, 이렇게 알렸습니다. 이것은 여호수아의 해석입니다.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서 요단강이 끊어졌음을 알려주는 기념비가 될 것이다. 7절 말씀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강이 굴복했어. 이것을 나중에 자손들에게 가르쳐 주는 거죠. 이 가르쳐 주는 이 기념비가 바로 12돌이라는 거죠. 이것은 좀 다른 말로 하면 일종의 간증문입니다. 간증문이 12돌이 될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자손들이 이 돌의 뜻이 무엇입니까? 왜 12돌이 여기 있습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자손들에게 바로 이 앞에서 물이 끊어졌어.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고 강을 밟았더니 강이 끊어져서 우리가 여기로 건너오게 된 거야 라고 그렇게 가르쳐주는 나중에 교육의 장으로 사용하라는 것입니다. 이걸 통해서 저는 하나님의 의도, 하나님께서 뭘 원하시는지 우리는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면 그 은혜를 잊지 않도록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잊지 않도록 해서 잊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실물을 세워서 기념을 하라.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경험한 사람들은 이 실물이 사실은 필요 없습니다. 강만 봐도 그것이 떠오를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것을 경험하지 못한 세대에게는 이 실물을 세워가지고 기념비를 세워서 그것을 교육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기억해야 되고 그리고 그것을 알려줘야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참 그것을 기억하고 있나 한번 생각해 봅니다. 나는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기억하고 있나. 그리고 나도 나름대로 기념비가 있나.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보기를 원합니다. 받은 은혜에 대한 기념비가 있나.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 기념비에 대해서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거죠. 하나님께서 내게 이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라고 알려주는 거죠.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기억하고 또 그 기억을 위해서 또 수고하는 것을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일부러 다시 들어가서 돌을 가져오는데 돌의 크기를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5절 말씀에 어깨에 매라 그랬잖아요. 조약돌 가져오라는 게 아니고 어깨에 멜 정도로 큰 돌 가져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수고를 또 하는 거죠. 내가 기억하기 위해서 수고하는 거죠. 또 다른 사람들의 기억을 위해서 내가 수고를 해야 된다, 헌신해야 된다. 이것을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 받은 은혜에 대한 기념비 꼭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 기념비는 잊지 않기 위한 것이지 그냥 기념비로만 세우라는 것은 아니죠. 기념비가 없어도 잊지만 않는다면 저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잊을 것 같으면 기념비를 세워서 그것을 볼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또 하루를 삽니다. 오늘 하루가 우리에게 기념비가 될 수 있는 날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시고 또 부어지시는 날, 또 하나님께 구한 것들이 응답받는 날, 기념비가 될 만한 날이죠. 이 날을 기념비가 될 수 있도록 오늘 하루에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